제자리에서 앞에, 중간, 뒤에가 닿죠. 그럼 자, 이제 뛰어갑니다 라고 하면 모든 러너들이 전부 다 몸을 앞으로 숙여서 발의 보폭을 넓혀 버립니다. 그럼 cadence가 안 나와요. 그리고 무게중심이 앞으로 실리기 때문에 무릎이 아파져요. 자, 이건 무슨 말이냐면 내가 이렇게 서 있는 상태에서 내 무게중심이 아래로 내려가면 무릎이 안 아파요. 근데 몸이 앞으로 간 상태에서 내가 무릎이 아래로 내려가는 거, 런지, 우리가 런지 하듯이 앞으로 쭉 내려가면 무릎이 안 아프지만 내 몸의 중심이 엉덩이가 빠져 있는 상태에서 런지를 하면 바로 무릎에 데미지가 와요. 무릎이 아파질 정도로 이 동작을 취해서 잘못 런지를 하면 아프거든요. 근데 달릴 때 이 동작을 하는 거예요. 하나, 둘, 셋. 하나. 발을 빨리 뗄 수 없어요. 무게중심을 앞으로 가져가면 발은 뒤에 있고, 이게 아니고 내 몸이 올바르게 딱 서 있는 상태에서 제자리에서 가볍게.